안녕하세요. 네, 중고차 컨설턴트 완입니다. 아, 우리 고객님, 다음 고객님이 한 이십 분 정도 남아있어서 영상 한번 담아보는데요. 우리 고객님 저를 보신 지 얼마 되셨죠?
예, 일 년 됐습니다. 예, 예.
네, 일 년. 일 년 동안 보시면서, 어, 저한테 오실 때까지 혹시 걱정스럽거나, 어, 그런 건 없으셨어요, 혹시?
아, 맨 처음에 유튜브로 접할 때는 걱정했는데 일 년 동안 어, 지켜보면서 아, 믿어도 되겠구나 해서 이리로 결국은 오게 됐죠.
네네네. 네네. 네네. <laughs>
사장님한테. 예.
네. 아까 말씀해 주시기를 오늘 정작 오실 때는 걱정이 하나도 안 됐다고 하셨어요.
아, 그렇죠. 예.
네. 근데 그대로죠?
예, 예, 그대로입니다.
네, 우리 고객님이 영상을 보시고 느끼셨던 그대로 맞나요?
예, 예.
<laughs> 저를 이제, 어, 출발지는 혹시 어디였어요, 오늘?
예, 청주에서 왔습니다.
네. 두 시간 걸리셨다고 하나요?
아, 두 시간 반? 예, 예.
반 정도. 두 시간 반 오신 보람 혹시 있으세요?
아, 예. 되게 만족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영상은 이렇게 갑작스럽게 찍는 거예요. 우리 고객님 되게 당황스러우시고 어색하실 텐데, 네, 이게 진짜 대화니까, 네, 좀 불편하시더라도 이해해 주시고요.
아, 아, 글쎄요. <laughs> 예, 예.
어, 차량 저희가 이제 출고 고객님이랑 하고 처음에 저희가 잡았던 예산에서 지금 많이 내려간 상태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네, 그죠. 근데 차 상태나 옵션 같은 거나 이런 것들은 하나도 내려간 거 없죠?
아, 더 추가가 됐으면 됐지 내려간 건 없죠.
그렇죠.
예.
네, 그리고 점검 같이 했어요. 점검 같이 하면서 하체도 같이 보고 다 봤는데 상태 참 놀랍지 않던가요?
예. 아, 진짜 놀랐습니다. 예, 예.
네, 브레이크 패드부터 시작해서 엔진오일부터 시작해서 아이고 타이어 뒷타이어도 그렇고 뭐 마, 아니 뭐 다 교환해 놓으셨어요, 이전 차주분이. 그리고 기름도 갈아 채우고, 그렇죠?
예, 예. 예, 맞습니다.
키도 두 개고 뭐 빈틈이 하나도 없습니다.
예.
우리 고객님 아마 고객님과 인연이 된 차인 것 같은데, 네, 앞으로도 오래오래 잘 타시고 이 차와 좋은 추억 많이 만드십시오.
예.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재미없는 영상이지만 이제는 증인이시니까 좀 많이 지켜봐 주시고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예, 예. 아, 예, 더 적극적으로 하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영상 그대로 받아볼게요.
예.
끝 마시고 주세요, 고객님. 고객님 고맙습니다. 여기 잠시만 편하게 계세요.
예, 예, 예.
네. 네, 아주 이쁜 차량이에요. 아, 우리 고객님과 소나타 케이 파이브를 같이 비교했던 차량이고요. 어, 원래 처음에 기준 잡았던 차량에서 네, 같이 네, 변한 거 없이 옵션은 더 좋게 예산은 지금 한 이백 정도, 네, 처음에 잡았던 거 이백 정도 윤곽 내려갔고요. 상태는 전혀 내려간 게 없습니다. 네, 너무 좋고요. 엘이디 라이트, 엘이디 안개등, 십팔 인치 휠, 그 다음에 around view까지, 스마트 키, 뭐 프론트 에어컨, 뒷자리 열선, 그 다음에 뒷자리 열선 커튼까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어, 시그니처 모델입니다. 네, 그리고 십칠 년 네, 등록인 네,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사만 킬로미터대, 사만 이천 킬로미터 네, 주행을 했고요. 아, 지금 자, 그리고 보시면 메모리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오토 미러 들어가 있고 주행거리 사만 이천 킬로미터. 그 다음에 핸들 리모컨하고 그 다음에 그 크루즈 컨트롤, 프로토 에어컨 스마트 키, 스마트 키도 이렇게 두 개 다, 예, 보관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전자 파킹 브레이크, around view 버튼, 네, 들어가 있고 비흡연차라 냄새도 없고요. 그 다음에 하이패스 룸미러 뿐만 아니라 유보까지, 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어, 시그니처, 네, 모델인데 지금 보시면 이쁘죠? 네, 그리고 walk-in까지 들어가 있고요. 자, 아이고, 이전, 자, 이렇게 매뉴얼도 하나 빠짐없이 들어가 있습니다. 신차 구성품들 빠진 거 없이 다 들어가 있고요. 어, 고객님과 같이 차를 보면서, 어, 고르면서 굉장히 즐거웠던 차량이에요. 네, 이렇게 핸들, 리모, 핸들도 완전 새 겁니다. 여기가 진짜 좀 어두워서 지금 일부러 빛을 킨 건데 잘 안 보일 것 같아요. 근데 이 핸들 이런 실내 사용감 자체가 그냥 새 것과 같다고 보시면 돼요. 준신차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이비엘 오디오도 들어가 있고요. 고객님께서 조수석 전동 시트까지 당연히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런 신차 스티커 여기도 보시면 기-, 찍히긴 했지만 선명하죠? 여기도 보이시죠? 네, 신차 출고 때 스티커입니다. 그냥 하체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새 것처럼 다 붙어 있어요. 외관 상태는 우리 고객님과 이 차량 이제 라이벌이었던 차량이 있는데, 예, 그 차량은 외관에 뭐, 어, 조금 지저분하고 <laughs> 문콕도 많고 좀 거슬리게 좀 많았어요. 근데, 아, 그런 것도 없고요. 어, 상태는 얘가 월등 월등 월등하게 좋습니다. 자, 이제 영상을 마칠 겁니다. 우리 고객님 이제 또 보내드리고 다음 고객님 상담하러 갈 건데, 어, 이렇게 저한테 오실 때, 예, 그래도 믿기, 중고차 시장이라 믿기 힘드셨을 텐데 그래도, 어, 전혀 걱정 없이 오셨다 그래요. 그래서 기분 좋은 결과 안겨서 다행이고요. 우리 고객님 차도 원래 대차하셨던 차량이 있었어요. 근데 에스엠 파이브인데 연식도 이제 연식이 많이 오래돼서, 예, 상품하기가 좀 힘든 상태였는데 차를 보니까 깨끗하게 관리 잘 하셨더라고요. 원래는 폐차를 도와드리려고 했다가, 예, 그래서 조금, 아주 조금이지만, 네, 조금 더 드리고 매, 매입을, 네, 도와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분도 그, 또 소중하게 쓰실 분한테 제가 잘 양도해 드리겠습니다. 어, 늘 안전운전 하시고요. 이 차와 행복하시고 좋은 추억 많이 만드십시오. 늘 바른 자세로, 네, 정도만 걷겠습니다. 이상 마쳤습니다. 고맙습니다.